차갑게 냈어요? 차갑게 냈어요? 신분증 맡겼고요. 들어와요. 오늘도 이른 아침, 지금 여덟 시 반이에요. 어, 좀 늦었다. 그지? 아, 백화점에 오려면 일곱 시쯤에는 와야 되는데. 너무 배가 고프네. 너무 무서워. 사 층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무서워. 그렇지 않아? 들어가봐, 지수씨가 앞장서요.
오늘 이거 몰래카메라 아니에요? 계신가요, 마르니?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입어만 보러 가는 길이 힘드네. 입어만 볼게요. 마르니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 저기 옷 걸려있는 저 매대도 어떻게 저렇게 예쁠 수가 있어. 그쵸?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입어만 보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마르니야 뭐 기가 막히죠. 마르니 또 색깔이 되게 많잖아요. 그쵸? 그리고 약간 좀 패턴과 패턴의 어떤 믹스 매치 뭐 요런 것들. 근데 패턴들끼리 막 그냥 섞어도 안 어색하다? 마르니는? 자기네들끼리. 오, 이거 봐. 색깔 봐. 어떡해. 너무 예쁘지? 이런 코트 정도 입어줘야죠. 이렇게 프린지 프린지 이런 거. 그쵸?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입는 거예요? 너무 귀엽잖아. 내가? 그 마르니의 시그니처 백이죠? 트렁크백. 딱딱딱 아코디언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 이거 얼마나 됐어요?
십사 년.
십사 년? 헉, 진짜 오래됐구나.
십사 년의 런칭.
아니 아니 십사 년.
십사 년.
이천십사 년? 어, 그러니까 나도 나도 이거 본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 outsole 과감하게 확 들어가야지, 그죠? 오, 이 운동화 예쁘다.
음.
그래서 약간 그 마르니 쇼 같은 데 가면은 되게 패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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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턴의 이런 옷을 입고 그냥 툭 하고 이런 운동화를 딱 신어. 되게 멋있어. 이거 봐, 이거 벨벳이야. 이런 거 겨울에 여기다가 두툼한 양말 이렇게 딱 신어가지고 같이. 이 백이 요새 새로 나온 백인가 보더라고요. 이 백 이름이 뭐예요? 호퍼백이야. 너무 예쁘지? 되게 좀 귀엽고 사랑스럽고 되게 위트 있지? 얘는 이렇게 해서 그냥 손목에다 이렇게 딱 이렇게 예뻐? 딱 어울려? 그냥 집었는데 작은 애들, 이런 애들도 너무 귀엽지? 깜찍하잖아? 빨강, 노랑. 파니의 백이야. 근데 이게 손잡이가 이렇게 이런, 이거 뭐라 그래요? 레진? 레진. 어, 레진은 이 할 때 하는 거 아니야?
이.
치과에서 쓰는 거 아니야? 아무튼 이 손잡이가 되게 이렇게 형태가 딱 잡혀 있어가지고 뭔가 백을 들었는데 약간 액세서리를 한 듯한 그런 느낌? 좀 그런 느낌이 들죠? 지수씨.
네.
어, 상큼해. 나 과즙미 지금 막 팡팡 터지니까. 안녕하세요.
음.
어, 아니야, 아침마당인 줄 알았잖아요, 진짜. 하지 마요. 아, 어, 이 스웨터가 너무 사랑스럽다. 그쵸? 요즘 하늘 같네. 요즘 하늘을 내 스웨터에 담았어. 아, 내 스웨터 아니야. 남의 스웨터에 담았어. 치마 봐. 너무 예쁘죠? 기가 막히죠? 막, 막, 어, 막 미끄러지지 않아? 막 미끄러지지 않아? 그 사람 얼굴을 이렇게 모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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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렇게 픽셀 기법으로 이렇게 프린트를 했나봐요. 무슨 예술 작품을 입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 피어싱을 했어. 그리고 신발 너무 편안하네요. 이 아우터는 지금 가죽이야. 근데 안에는 이렇게 화이트로 되어 있어서 안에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 이게 예쁘지? 그리고 약간 마르니는 항상 다 어깨선이 약간 둥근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사랑스러운 느낌? 그런 느낌을 좀 주죠. 이게 마르니 제가 생각하는 마르니는 약간 좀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약간 이렇게 패턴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기하학적인, 그런데 이렇게 사랑스러움을 줄 수 있는 가방은 이거지, 파니에. 너무 마르니 거리다 진짜. 얘 네이비랑 블랙이랑 그리고 단추도 크고 하얗게, 그쵸?
음.
얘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끈이 있어서 약간 선물 갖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이렇게 크게 묶어. 어때?
어? 그래도 뭐 그렇게.
너무 선물 같아? 너무 써있지 않아? 마르니 딱 써있어? 내 몸으로 가을을 표현해봤어요. 오! 어때요? 너무 예쁘죠? 헉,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 풍류를 즐길 줄 아는 그런 사람 같은 느낌 아니야? 블라우스랑 스커트 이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 여기 이렇게 가디건. 헉, 너무 예쁘다. 너무 가을 같으면 또 안 되니까 약간 좀 이렇게 파랑 들어간. 어때? 너무 예뻐? 저는 예전에 마르니를 입고 이렇게 길을 가는데 한 사람이 나한테 물어봤어. 이게 어디 거냐고. 자기가 패턴 공부를 하는데 너무 예쁘다고. 이렇게 만들고 싶다고. 되게 편안해서 좋다.
음.
이렇게 멋있는 옷이라고 그래서 뭔가 이렇게 되게 긴장되게 하고 불편하게 하면 안 되는데 얘는 그냥 되게 편안한 어떤 데도 갈 수 있는 그런 옷차림. 그치? 지수씨!
네.
예뻐.
장난 아니에요?
어, 장난 아니야.
네.
너무 예쁘지? 어떡해. 어머 세상에나. 기가 막히네 진짜. 이 허리 라인 들어간 것 좀 봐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스트레스 주는 옷이 아니야. 얘도 너무 편안해. 이게 약간 스트레치 소재가 있다니까? 이거 너무 괜찮지 않아? 그냥 샌들에다 이렇게 딱 신으니까.
네.
그치? 여름에도 입을 수 있고. 이거는 좀 계절을 뭐라 그러죠? Seamless! Seamless 제품이야. 이 가방, 이 가방. 뭐 약간 화이트는 너무 가방을 안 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좀 묻히는 것 같아요.
좀? 그죠? 묻히는 느낌? 그래, 블랙으로 딱 이렇게. 로고가 진짜 예쁘지 않아? 이 로고가, 그치? 되게 담백한데 귀엽고 사랑스러움이 딱 담겼지. 자켓 벗어놓을 때 이렇게, 이렇게 딱 벗어놓는 거 알죠?
좀 봐라.
어때? 어, 이 정도 멋 내야지. 아, 언제까지 멋도 안 내고 그리고 그냥 편안하게 꾸안꾸만 할 거야. 꾹꾹꾹 이런 날도 있어야지. 나비가 와서 날아올 것 같지 않아? 너무 구태의연하다. 그래서 중요한 자리 갈 때 뭐 그럴 때 입으면 되지 않아?
동창회.
동창회?
<laughs> 오랜만에.
나 젊은 자리 그런 거 얘기하고 싶단 말이에요.
젊은 자리요?
젊지가 않네 다들. 굽에 이런 디테일 들어간 거 봐. 너무 예쁘다. 그리고 여기도 물결이야, 물결. 바지착인데 약간 사랑스러워. 이게 바로 로맨틱 시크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마르니가 바지를 잘하더라고. 그래서 저도 마르니 바지 진짜 좋아하는데 마르니 바지는 구김이 잘 안 가요. 한참 동안 앉아있다가 일어나도 구김이 없다니까? 그게 너무 좋아. 오, 예쁘네. 어때요? 괜찮아? 이거 뭐 약간 좀 망토 같은 케이프 같은 느낌의 이렇게 좀, 그쵸? 뽀글이야, 뽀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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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글이.
예쁘고 귀여운데 따뜻할 것 같아요.
그치? 삼박자를 다 갖췄어? 예쁘고 귀엽고 따뜻하고 가벼워. 크로스를 이렇게 딱 귀엽게. 신우가 날 너무 만만하게 보면 어떡하지? 너무 귀여워서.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이거 너무 귀여워.
응.
이런 거 카라에는 음. 복실복실 정도 해줘야지. 그래야지 얼굴도 이렇게 확 살고 반사판 역할을 해준다니까 얘가. 그치? 뭐 이렇게 기본적인 거 했어요. 아니 되게 블랙 원피스예요.
음, 음.
기가 막히지? 이게 몸에 촥 감겼다니까? 예뻐?
오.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예쁘지? 어떡해. 노랑은 항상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다니까?
네.
내가 노랑이 잘 받아. 노랑을 입었을 때는 블랙이지. 길에서 나밖에 안 보이겠는데?
진짜.
다 나만 볼 거 아니야. 이렇게. 코트가 강렬하니까 약간 좀 인상적이잖아. 이거 그냥 데님에다 그냥 입어도 돼.
진짜 예뻐.
그리고 이 밑에 프린지가 이렇게 있어서 더 특별해 보인다. 어우, 날이 많이 춥다. 요렇게, 요렇게 벗어나야지. 알았어? 몇 개 들어왔어요, 한국에? 다섯 개?
어, 예쁜 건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들여와. 축하드립니다. 다섯 분. 길에서 만나면 사진 찍어요. <laughs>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거 나 아는 언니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거는 추천해주고 싶다. 언니 이거 사. 언니 거야 이거. 어때요? 내가 아까 들어오자마자 찜했던 그 가디건 입었어요. 후! 후! 지금 빨리 시작한단 말이야. 개장 전에 끝내줘야 돼. 우리 신데렐라야. 개장하면 나가야 돼. 이 가디건에 내가 보니까 여기 마르니라고 이렇게 자수가 쓰여져 있어. 다리의 끝은 어디인가?
음.
내 다리의 끝을 보여주겠다. 어, 요렇게도 또 입을 수 있네요. 아우터. 또 아우터 빨리 줘봐봐요. 빨리. 어? 이건 어때? 지수씨? 뒤가, 뒤에가 어떻게, 그지? 이런 디테일이 너무 예쁘다. 오! 어, 이게 예쁘네. 이거 딱부 찾았네요. 착부 찾았네. 어! 마지막에 또 베스트 샷, 베스트 착을 찾았네요. 빨간 거?
빨강도 포인트로 예쁘다.
빨간 거? 지수씨 이제 끝난다고 시간이.
음.
음악 나오는 거 들려요? 근데 여기서 비켜줘야 돼. 이제 손님 받을 시간이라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입어만 보게 해주셔가지고.
맞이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르니 입어만 볼 수 있게 해주셔서.
우리의 한마디 말과 행동, 미소는 안녕하십니까?
신세계 본점이라고. 승승장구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빨리 옷 갈아입어야 돼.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어디든지 불러만 주시면 또 입어만 보러 가겠습니다. 영업시간 전, 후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에 언제든지 달려갈게요. 안녕. 고맙습니다. 어, 나 소름 돋았어 방금. 어떡해. 다리가 가슴 바로 밑에 있는 거 같아.
<laughs>
그 패턴과 패턴을 섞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아니야? 내가 뭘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박수를.